안녕하세요. 목포 제주산입니다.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이고요. 요즘 목포 뻘낙지가 물량이 아주 많이 풀렸습니다. 세발낙지 가격이 아주 저렴하고요. 한 접은 이제 스무 마리 들어가는데요. 보시는 영상 속 낙지가 이제 세발낙지입니다. 이쪽 목포 낙지는 특히나 더 부드럽다고 해서 사람들이 더 많이 아시고 유명한 이유인데요. 보시는 것처럼 젓가락에 꽂아가지고 돌돌 말아서 한 마리씩 드시고요. 딱돔도 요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딱돔은 지금부터 해서 팔월, 구월까지 쭉 나오는데요. 한 번에 많은 물량이 나오는 게 아니라 소량씩 들어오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빨리 구매하셨다가 냉동 보관하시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역시 활어위판장에서 들어오는 생물이다 보니까 이 아가미를 보시면 선도가 아주 좋아요. 크기 확인, 확인 한번 하시고요. 옆에를 봐도 오동토동하니 살을 올리, 살이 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딱돔 같은 경우에는 새서방 고기라고도 하잖아요. 이렇게 튀기듯이 구워가지고 맛소금 뿌리면은 진짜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. 밥도둑이 간장게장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딱돔도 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기를 추천합니다. 네, 그리고 목포하면 또 유명한 생선이, 어, 특대 먹갈치 있는데요. 한, 한 상자에 네 마리씩 들어가고, 어, 손가락으로 쟀을 때 사지 반, 오지 정도 나오는 큰 사이즈의 먹갈치입니다. 두 마리 했을 때 일 점 육 킬로그램 이상 올라가고요. 큰 사이즈다 보니까 이제 나눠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먹갈치는 이제 유자망 먹갈치인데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선도는 당연히 좋고요. 눈 보고 이 배에 봐도 이 성한 곳 없이 깔끔한, 깔끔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월달 하면은 역시 갑오징어잖아요. 활 갑오징어 많이 나왔습니다. 사이즈는 크고요. 제가 손질 갑오징어도 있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. 가격 괜찮습니다. 그리고 전복도 있습니다. 전복은 남녀노소 다 좋아하고 전복죽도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버터구이 해도 맛있고 회로 드셔도 맛있고, 우리가 기력을 회복할 때 먹는 게 전복인 것처럼 몸에 기운이 없으신 분들은 전복 필요하시다면 연락 한번 주세요. 네, 활 돌문어입니다. 일 킬로그램 이상짜리 문어를 구비해두고 있고요. 채수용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. 채수용뿐만 아니라 이제 임산부 죽 끓일 때도 돌문어를 푹 고아서 드시면 아주 좋다고 합니다. 네, 영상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